여수와 식구장. 둘째로 심원 곧 심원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그들이 받은 기업은 브 세바, 곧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발라와 에셉과 엘돌랏과 부들과 호르마와 시글랏과벳말 기복과 하샬수사와 벳르바웃과 음. 사루헨이니 열세 성읍이요 또그 마을들이며 또아이과린본과 에델과 아시산이니 네 성읍이요 또그 마을들이며 또 네게베 라마 곧바알라 두엘까지 이 성읍들을 둘러있는 모든 마을들이니 이는 시몬 자손의 집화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라 심의원 자손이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불기시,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심의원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셋째로, 스불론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사립까지이며 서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러 다베셋을 만나 용루암 앞 시내를 만나고 사리대서부터 동쪽으로 돌아 해 뜨는 쪽을 향하여 기슬로 다벌의 경계에 이르고 다블라스로 나가서 야비아로 올라가고 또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가드 헤베를 지나 에가시에 이르고 내아까지 연결된 림몬으로 나아가서 북쪽으로 돌아 한나돈에 이르고 입다엘 골짜기에 이르러 끝이 되며 또 갓닷과 나알랄과 시무론과 이달라와 베들레헤리니 모두 열두 성읍과그 마을들이라 스불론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성읍들과그 마을들이었더라. 내째로 있어갈 곳. 이스라갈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이스라엘과 그슬롯과 스넴과 하바리라인과 시온과 아나하랏과 라빗과 기시온과 에베스와 레멧과 엔간남님과 엔 하타바와 벳세스이니며 그 경계는 다볼과 사하 수마와 베세메스에 이르고, 그 끝은 요단이니 모두 여여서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이사갈 자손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다섯째로 아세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갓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람멜렉과 알람 아맛과 미사리며 그 경계의 서쪽은 갈매를 만나 시홀 림낫에 이르고 햇뜨는 쪽으로 돌아 베타곤에 이르며 스볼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 엘 골짜기를 만나 베데멕과 느엘에 이르고 가볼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블론과 르홉과 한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경고한 성읍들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또 운마와 아벡과 르홉이니 모두 스물 두성읍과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성읍들과그 마을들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나님과 임의 상수리 나무에서부터 아담이 내갭과 얌르에를 지나 라콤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노 다보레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호쿠곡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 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시딤과 세르와 함맛과 라갓과 긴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다렐과 호렘과 벳 아낫과 벳 세메스니 모두 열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세메스와 사라랏빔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기부돈과 바알랏과 여훗과 브네브락과 가드림몬과 메알곤과 라곤과 욥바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으니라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자손의 집파가 그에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벧나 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노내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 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예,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